아, 좋다.
아, 등산하니까 좋다.
저번 주에는 남친이랑 남한산성 갔었거든? 여기도 진짜 좋아.
부럽다.
그지?
난 언제 남친이랑 이런 데 가지?
너는 일단 만들고나 얘기해.
태어나긴 한 걸까?
너 눈이 너무 높은 거 아니야?
아니야, 나 진짜 바라는 거 없어.
어, 야, 너 그러면은 남자친구 친구 중에 괜찮은 사람 있거든? 소개 한번 받아볼래?
어떤 사람인데?
그 우리 동네 사거리에서 고깃집 운영하시거든?
진짜?
응, 진짜 열심히 사시고 성실하고. 우리 그때 갔었네. 그 24시간 수제갈비집.
아, 거기 그 사장님 그 멜젓도 직접 담그시고 김치도 직접 담그시고 고기도 직접 구워주시는.
그래!
너무 바쁘시겠다.
어?
나는 워라밸이 중요한데 그분은 연애할 시간 없을 듯.
아니, 그거야 뭐 둘이 맞춰보면 되는 거고. 야, 이번에 지점 3개나 더 냈대.
그래? 돈 많이 버시겠다. 경제력 중요하지.
뭐 대출 조금 껴가지고 뭐 확장했다고 하는데.
빚 있는 건 좀.
별로야?
빚은.
그래? 아, 나 또 생각나는 오빠 있다. 아, 이 오빠는 잘생겼어. 봐봐.
너무 잘생기셨다. 부담스러워.
성격이 진짜 착하대. 너 일단 한 번만 만나봐봐. 어? 그리고 9 to 6만 딱 일하고 칼퇴 무조건 보장. 키 186.
진짜? 받아볼까?
바로 추진해.
좋아.
오케이. 어, 여보세요? 어, 오빠 통화 가능해? 아, 제주도야? 어, 알겠어.
여행 중이시래?
엄마랑 제주도 여행 중이래. 엄마랑 여행을 자주 다니더라고. 되게 각별한 것 같아. 효자야, 효자.
어머, 요즘 보기 드문 효자는 좀.
그래. 아, 얘 진짜 까다롭네. 또 뭐야? 너 얘기해.
나는 진짜 바라는 거 없어. 그냥 사람이 전문직이었으면 좋겠고, 그리고 직업정신 투철하고 사명감 있고 가정이 화목했으면 좋겠어. 부모님이 일단 금슬이 좋으시고 가족여행도 가서 일단 아버님도 돈을 좀 버시니까 나랑은 한 어깨 하나 정도 차이 나는 키 차이가 딱 좋더라고. 자기 주관이 확실해야 돼. 그렇다고 있어서 나랑 다른 의견에 있어서는 또 경청할 줄 알아야 돼. 개그 코드가 맞아야 돼. 그래야 내가 말하면 그 사람이 나도 그래야지.
알아서 놀으라니까. 어?
일단은 대화가 통해야 돼.
또 삐졌어 또.
그래야지. 원래 우리는 대화가
왜? 하지마, 하지마.
좀 오래 드러나야 돼. 그래야 이제 우리 집을 사는데 순위가 높다고. 돈을 어떻게 불릴 줄 아는 사람이요. 술을 많이 마시면 안 돼. 사람이 기본적으로 술에 의존하는 사람은 난 진짜 걸러야 된다고 생각해. 스트레스를 술이 아니라 건강한 방법으로 풀 줄 알아야지. 운동이나 이런 거 있잖아. 여기까지가 내 이상형이야. 하늘에서 찾아주구려.
어머니가 남기신 유서입니다.
혼자 살아.